그래서 그냥 방송, 쉽게 얘기하면 방송을 하는 사람, 말을 잘한다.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 남한테 상처 주기도 하는 사람. <laughs> 그러니까 입으로 남을 죽이고 살리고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5월달, 그러니까 음력으로 5월달 요때 좀 넘기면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말로 했던 것들이 자기도 대로받는다라는 형국으로 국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뱉고 이제 이런 거 이렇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를 조금 하실 것 같아요. 본인한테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서 관재까지는 안 끼더라도 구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분은 제가 봤을 때 말을 잘한다.
음,
그리고 번호도 그렇고 이제 장군감 막 이런 거 이제 조금 행동파일 것 같아요. 행동파 앞에 나서서 그러니까 자기 말하고 행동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 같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되지? 남한테 상처 주기도 하는 사람. <laughs> 그러니까 입으로 남을 죽이고 살리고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이 5월달, 그러니까 음력으로 5월달 요때 좀 넘기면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한테도 어려움, 그러니까 말로 했던 것들이 자기도 대로받는다라는 형국으로 그렇게는 보이고, 이 사람은 자기 고집도 있고 자기의 색깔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이랑 화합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주위에 사람은 많은데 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과 안 좋아하는 사람 호불호는 확실히 갈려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coughs> 이분 건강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어딘가에 바삐바삐 움직인다, 이런 직업을 가졌다. 그 다음에 또 지금 이분 또 삼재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삼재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말 한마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크게 조금 본인이 머리 아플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보면은 글문도사 카드라든지 이런 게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방송, 쉽게 얘기하면 방송을 하는 사람. 그렇다고 연기자의 번호도 안 뜨고, 그 다음에 행동파. 그러니까 어떤 거에서 수장은 하고 싶어 하는데 아직까지 뭔가가 자기는 말을 하고 먹고 산다, 이제 이런 부분들 그렇게 보입니다. 이분은 음력으로 제가 5월달쯤 되면 자기 말 한마디, 쉽게 하면 언론인이잖아요. 언론이라고 하면은 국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뱉고 이제 이런 거 이렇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를 조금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본인한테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서 관재까지는 안 끼더라도 구설. 그러니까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을 응원하는 팬이라고 해야 되겠죠.
팬이 있는 분들 분이다 보니까 그 팬들도 돌아설 수 있는 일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조심, 언론인이기 때문에 보도하는 건 있지만 그래도 너무 과하게 해서는 자기도 충을 맞는다. 그러니까 뭔가 안 좋은 일에 끼어지는 형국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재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떤 거에 튀는 좋은 일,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사람인지라 양자대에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저도 점사를 보지만 손님 중에 더 이쁜 손님, 더 신경 쓰는 손님처럼 자기가 어딘가에 언론인이지만은 편의돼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선 본인을 좋아하고 본인이 어떤 거를 하게끔 도와주는 것도 있지만 반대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역으로 이 사람이 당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중심을 좀 잘 지키고 가셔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분은 하시고 싶어해요. 왜냐면 조상들의 한이야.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정치 쪽에 할 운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 후보까지는 갈지언정 거기서 뭔가를 자리를 오래 할 수 있지는 않다라고 보여져서 후보까지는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하고 그분의 그래서 팬심, 인기 이런 것들 때문에 어디에 거기 이제 국회 쪽에서 이제 이거를 하게끔 하려고 땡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조금 제가 봤을 때는 기운은 약합니다. 어찌됐든 정치에 가시고 뭔가를 해도 우리가 탤런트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오래 가지를 못하는 것처럼 자기 밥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소원은 집안에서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했고 그쪽에 또 만나는 사람도 있는 걸로 보여지지만 그래도 행동을 조금 조심하셔야 본인한테 본인 직업까지도 못할 수 있는 상황이 오니 조심하시면서 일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삼재인 거는 안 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